밀양 얼음골 사과 꿀짱 한아름 농원입니다. 사과가 하루하루 달라져 가고 있어요. 이렇게 많이 익었습니다. 이제 이달 15일부터 수확을 할 예정입니다. 지금 잘 익은 놈들 골라서 수확을 일부 하고 있어요. 너무 이쁘죠? 너무 이쁘죠? 사과가 너무너무 잘 익어가고 있어요. 이 얼음골 사과는 지금 수확하는 거는 조금 바깥에서 실온에서 일주일 정도 두시면 숙성이 돼서 단맛이 더 좋아집니다. 지금 얼음골 사과가 이 정도 되었는데 아마도 올해는 사과가 맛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도 다 맛있다고 그래요. 일부 익은 거 골라서 파는데 이 소구리를 이제 15일에 하려고 이렇게 좀 내놨어요. 맛있게 익어가고 있죠. 이렇게 투명한 색깔이 나야 맛있는 거예요. 잎가리 부분 지금도 이렇게 오매가매 하나씩 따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잎이 생생하게 살아 있었다는. 잘 익었죠. 잘 익었죠? 사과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
너무 잘 익었어요. 얼음골 사과는 지금은 실온에서 조금 뒀다가 드시면 더 맛있어요.